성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시편 20편입니다. 시편 20편은 전쟁터로 떠나는 왕을 위한 기도로 확신에 찬 표현들이 가득합니다. 이 시편은 일반적으로 왕에 대한 시로 분류되지만 환난에 처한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시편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참고할 사항은요. 오늘 이 시편과 다음 주 월요일에 읽게 될 21편은 몇 가지 이유를 근거로 매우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시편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왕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 요청을 다룬다면 21편은 왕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승리하게 되었다며 크게 기뻐하는 기도 응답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20편이 왕의 전쟁 승리를 기원한다면 21편은 왕의 전쟁 승리를 기뻐하는 감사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처럼 두 시편 모두 왕과 관련된 내용을 다룬다는 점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시편은 전쟁에 나가는 왕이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하고 21편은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두 시편이 공유하고 있는 단어가 많다는 점도 들었습니다. 시인은 기도에 대한 요청을 시작합니다. 1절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환난 혹은 고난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짜라는 구약 성경 전체에서 70회가 사용되었으며 그중 시편에서 22번이나 사용된 만큼 위기상황을 묘사하는 시편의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오늘 시편 내용을 근거로 보면 이 환난 날은 전쟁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란 표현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또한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바르고 정당하게 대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보호를 간구할 때마다 이 야곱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인데요. 시인은 그런 구원의 하나님께서 왕을 전쟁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서 4절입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환난 날에 처한 왕에게 주어질 도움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에서 도움이 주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즉, 환난 날이 전쟁과 관련되어 있는 상황에서 도움이 전쟁 무기나 지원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전에서 흘러나온다는 표현은 도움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시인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고대 이스라엘은 전쟁에 출정하기 전에 통상적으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요. 그것은 여호와에 대한 헌신과 복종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승리하고 돌아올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깃발을 들어 올릴 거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왕의 승리가 결국 하나님의 도움으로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입니다.
병거와 말은 군사력을 상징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대조되는 인간의 힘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시인은 인간의 군사력, 세상의 힘을 통해서 승리가 주어진 것이 아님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을 구원해달라고 다시 한번 간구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러한 사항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항상 이방 민족들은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하고 믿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이름만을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전쟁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 그들은 항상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언제고 말의 숫자를 늘리고 믿음의 대상을 바뀌었을 때는 그들은 늘 이방 민족에게 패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20편을 통해 두 가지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입니다. 방금 살펴본 것 같이 3절에서 시인은 왕의 소제와 번제를 기억해 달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믿음이 그 제사가 받아들여질지 거부될지를 결정한다고 이해했어요. 이것은 단순히 신실한 사람들은 좋은 짐승을 갖고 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순종을 공허한 의식보다 더 좋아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불신과 위선으로 드리는 제사를 거부하시고 참된 예배의 제사를 받으셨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개인의 삶이 죄에 의해 손상되었다면 제물과 함께 먼저 상한 심령의 모습을 보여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대 이스라엘에서도 하나님께서 참되고 받으실 만한 예배를 결정하는 것은 외적인 종교의 형태가 아니라 내적인 마음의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자의 마음이 여호와 앞에 바르다면 그 제사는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고 계세요? 단순히 참석하는 것으로만 예배를 드렸다고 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배 성공은 그 예배에 임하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심을 꼭 기억하십시오. 다른 하나는 우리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20편 7절에 있는 병거와 말은 하나님의 도움과 대비되는 세상의 힘 혹은 인간의 힘을 상징합니다. 즉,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에게 있는 힘을 의지하겠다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병거와 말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을 것이지만요. 재물이 될 수 있고 인맥이 될 수 있고 사회적 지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자신의 안위를 영원히 보장해 둔다고 믿고 있는 것들일 거예요. 만약에 이런 신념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겠다고 란 말은 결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시인처럼 우리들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어리석어 보일지 몰라도 여전히 궁극적인 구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참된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이에요. 혹시 그런 상황에서 그저 불평하고 원망만 하고 계십니까? 고통 가운데 있기만 하세요? 막다른 골목이라고 자포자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종류의 위기상황에 놓여 있는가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 도와달라며 기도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두 손을 들고 간구하십시오. 삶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위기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들은 계속적으로 병거와 말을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구원의 힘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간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